3세 루키2 경주 1200m에서 승자를 가리는 부산 경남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새로운 하만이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3번 투어버스, 바깥쪽에서는 7번 모닝뮤즈, 8번 빅토리 마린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선두그룹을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4번 액톤 파워와 3번 투어버스 두 마리가 선두 다툼을 벌입니다. 바깥쪽 근소하게 3위로 따라붙어 있는 8번 빅토리 마린 세 마리 앞세우고 바로 뒤쪽에 6번 동부월드와 5번 닥터 펜타곤이 4, 5위로 뒤쫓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2번 새로운 하만과 10번 투투브레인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3번 투어버스가 안쪽에서 반마신 정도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2위는 7번 모닝뮤즈, 3위는 8번 빅토리 마린, 외곽을 도는 6번 동부월드가 선두권 가담해 나오면서 직선주로 상황입니다. 이제 남은 거리는 300m 이상 남은 상황. 선두 3번 투어버스, 바깥쪽 6번 동부월드가 2위까지 올라서면서 안쪽에 3번 투어버스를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 큰 체격을 자랑하는 6번 동부월드, 바깥쪽 치고 나오는 2번 새로운 하만 역시 뒷심을 발휘하면서 바깥쪽 역전에 나섰습니다. 2번 새로운 하만이 종반 선두 주자로 부상했고 안쪽에 6번 동부월드 2위, 그 안쪽으로 3번 투어버스가 3위입니다. 2번, 6번, 3번, 2번 새로운 하만과 6번 동부월드, 3번 투어버스, 기대를 모았던 말들의 선전으로 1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 1200m 주파 기록 1분 14초 5였습니다. 비교적 빠른 기록이 나왔던 국산 6등급의 1200m 1경주였습니다.
국산 6등급 암말들의 1200m 경주 부경의 2경주 출발했습니다. 5번 하반마리산이 출발이 뒤처졌고 바깥쪽 10번 아티스갈이 좋은 출발, 먼저 1마신차 달아납니다만 안쪽에서는 3번 디아블로 퀸이 빠릅니다. 한가운데 6번 판타스틱 매직까지 3번, 10번, 6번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하고 단독 4위로 따라가는 4번 마하메루, 5위권에는 7번 승리의 불길과 바깥쪽 12번 성실시화가 달립니다. 선두는 3번 디아블로 퀸입니다. 유현명 기수와 함께 4분의 3마신차 지켜가고 있고 10번 아티스갈이 바깥쪽 모준호 기수와 2마신차까지 좁혀내고 6번 판타스틱 매직이 단독 3위권 안쪽 자리입니다. 4위로는 4번 마하메루, 바깥쪽 12번 성실시화와 안쪽에 4번 승리의 불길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3번 디아블로 퀸과 10번 아티스칼 두 마리가 먼저 앞선 채로 직선주로입니다. 3번 디아블로 퀸 안쪽 자리 계속해서 1과 2분의 1마신차 벌려나가고 10번 아티스칼이 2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4번 마하메루가 3위권까지 도약합니다만 12번 성실시화가 3위권 좁혀나옵니다. 3번 디아블로 퀸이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고 10번 아티스칼과 12번 성실시화가 뒤쫓습니다. 3번 디아블로 퀸을 위협하는 12번 성실시화가 2위권까지 도약해 있습니다. 바깥쪽 4번 마하메루는 아직까지 4위권, 3번 디아블로 퀸을 위협하는 12번 성실시화, 성실시화의 역전입니다. 12번 3번 순으로 바뀌었습니다. 바깥쪽 4번 마하메루가 3위까지, 12번 3번 4번.
12번, 3번, 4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1200m 암말들의 국산 6등급 경주, 부경의 2경주, 12번 성실. 1300m 국산 6등급 부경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서 한가운데 3번 짱이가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서 3번 짱이, 바깥쪽 7번 캣니스, 안쪽에는 2번 소리태풍과 바깥쪽 8번 은성영웅까지 3번, 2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목차까지 좁혀나오면서 어깨를 나란히 하는 2번 소리태풍과 3번 짱입니다. 2번 소리태풍이 목차로 앞서기 시작하고 3번 짱이는 2위로 밀려납니다. 6번 배다리 강호가 3위로, 7번 캣니스가 4위로, 뒷선에는 8번 은성영웅이 단독 5위로 따라갑니다. 선두권 5마리의 말들 한데 뭉쳐있고 안쪽에 6위로는 9번 해운대블루, 바깥쪽에는 11번 갤럽보이가 6위권까지 도약하면서 1번 밀크데이는 6, 7위권입니다. 하위권에는 5번 부미스타와 바깥쪽 12번 아델플레이, 10번 용천과 4번 코코윈 등입니다. 3번 짱이와 2번 소리태풍, 7번 캣니스 여전히 3마리가 앞선 채로 직선주로 접어듭니다. 3번 짱이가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달리고 있습니다. 목차 앞서 있는 3번 짱이 더욱더 격차를 벌려냅니다. 단독 선두로 달리기 시작하는 3번 짱이와 안쪽에 2번 소리태풍을 위협하는 8번 은성영웅과 6번 배다리 강호, 바깥쪽에는 7번 캣니스와 뒷선에 1번 밀크데이도 힘을 냅니다만 선두는 3번 짱이 여유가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 180m 지점에서 3번 짱이가 단독 선두, 안쪽에 8번 은성영웅이 단독 2위 자리 지키고 있고 바깥쪽에는 11번 갤럽보이가 종반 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3번 짱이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 3마신까지 벌려냅니다. 3번 8번 두 마리 앞섰고 그뒤 6번 배다리 강호까지 3번 8번 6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늦은 데뷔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게 된 3번 짱이 다실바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1300m 부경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운주불패 출발이 조금 뒤처졌고 7번 함양은산삼 바깥쪽에서 역시 빠른 출발, 안쪽에서는 3번 그린치타가 빠릅니다. 3번 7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6번 BK 뉴문이 한가운데 3위로, 2번 주말보배가 단독 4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선두권 4마리 말들 격차 크지 않고 단독 5위로는 8번 잔나무길이 3마신 뒤에서 따르고 있습니다. 3번 그린치타와 7번 함양은산삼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 이끌고 있고 안쪽에 2번 주말보배가 3위로, 6번 BK 뉴문이 4위로, 8번 잔나무길이 5위입니다. 6위로는 1번 히든보이, 7위로는 5번 달려라 불폰이, 최하위로는 4번 운주불패가 달리는 가운데 경주 빠르게 이끌고 있는 7번 함양은산삼과 3번 그린치타입니다. 7번 3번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 이끌면서 이제 4코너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7번 함양은산삼과 안쪽에 3번 그린치타가 계속돼서 맞붙고 있습니다. 7번 함양은 산삼이 이제 직선주로 걸으면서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 안쪽으로 접어드는 7번 함양은 산삼과 3번 그린치타는 2위로 밀려났고 8번 잔나무길이 종반 3위권 2위권까지 도약합니다. 7번 함양은 산삼과의 격차를 좁히는 8번 잔나무길, 그러나 7번 함양은산삼 여유가 있습니다. 7번 함양은산삼 단독 선두에 8번 잔나무길은 2위로, 6번 BK 뉴문이 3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7번 함양은산삼 데뷔전에 이어서 이번 경주까지 7번 8번 6번.
7번 함양은산삼, 데뷔전에서 여유있게 우승을 거뒀던 7번 함양은 산삼이 이번 경주 역시 여유있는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계속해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게 된 7번 함양은산삼. 1400m 국산 5등급 부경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9번 파워가이 출발이 뒤처졌고 7번 팀스카이 빠른 출발, 4번 하만봉화산도 선두권 좁혀나오고 3번 그린파파고와 6번 트리플 질주까지 선두권 4마리의 말들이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 안쪽으로 접어드는 4마리의 말들, 3번 그린파파고와 6번 트리플 질주, 4번 하만봉화산과 7번 팀스카이까지 바깥쪽 9번 파워가이는 외곽으로 돌고 있습니다. 7번 팀스카이와 6번 트리플 질주 두 마리가 먼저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4번 하만봉화산과 바깥쪽 5번 천마하서가 3, 4위로, 3번 그린파파고와 2번 플라잉 더 챔프는 5, 6위권 달리는 가운데 하위권에는 1번 골든카이저, 바깥쪽 8번 퀸스타, 9번 파워가이는 최하위권에서 외곽으로 달립니다. 6번 트리플 질주와 7번 팀스카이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이제 4코너 선의 직선주로 눈앞에 두는 시점에서 6번 트리플 질주와 7번 팀스카이 목차의 접전 펼치면서 이제 직선주로 눈앞에 둡니다. 5번 천마하서가 3위권, 바깥쪽 2번 플라잉 더 챔프가 4위권인 가운데 6번 트리플 질주가 아직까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한가운데 6번 트리플 질주를 위협하는 7번 팀스카이와 바깥쪽 5번 천마하서, 안쪽에는 4번 하만봉화산입니다. 외곽에는 2번 플라잉 더 챔프도 힘을 내는 가운데 아직까지 선두는 6번 트리플 질주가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윤형석 기수와 함께하는 6번 트리플 질주, 이따 좁혀나오는 안쪽에 4번 하만봉화산과 바깥쪽 5번 천마하서, 2번 플라잉 더 챔프까지 4번 5번 2번 세 마리가 무섭게 쫓아옵니다. 2번 플라잉 더 챔프 바깥쪽에서 걸음이 좋습니다. 2번 5번 두 마리 선두 접전, 2번 5번 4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2번, 5번, 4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400m 국산 5등급 경주, 부경의 5경주 2번 플라잉 더 챔프가 결국
부산 경남의 6경주 국산 4등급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6번 화랑베스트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가장 외곽에 10번 H데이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뒷심으로 그동안 경주를 펼쳐왔던 10번 H데이가 돋보이는 출발, 그러나 안쪽 말들이 먼저 선두권을 장악해 나갑니다. 9번 뷰티풀킹과 1번 파인 트럼펫, 2번 KB보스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했고 바깥쪽에 10번 H데이는 4위로 따라붙습니다. 여기에 11번 반지의 매직이 바깥쪽을 돌아 나오면서 5위권의 모습을 보입니다. 6위는 12번 톰 럭키, 안쪽에 3번 레거시와 4번 최강 드래곤이 7, 8위권, 6, 7위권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1번 파인 트럼펫과 바깥쪽 9번 뷰티풀킹 두 마리 앞선 상황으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0번 H데이는 아직까지는 바깥쪽에서 3위권, 이제 2위까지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9번 뷰티풀킹과 10번 H데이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집니다. 남은 거리는 280m, 안쪽 9번 뷰티풀킹 반마신차 우세를 지켜갑니다만 바깥쪽에 10번 HD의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9번, 10번 두 마리의 맹렬한 접전 속에 3마신 뒤에서 1번 파인 트럼펫, 바깥쪽 치고 나오는 3번 레거시와 가장 외곽의 8번 크라운 펑키가 돋보이는 걸음을 보여주면서 3번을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 10번, 9번, 9번, 10번 두 마리의 접전에 3번 레거시가 3위로 달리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국산 4등급 1200m 6경주 마지막까지 계속된 접전, 10번 HD와 9번 뷰티풀킹 두 마리가 알 수 없는 접전으로 동시에 결승선 통과했고, 부산 경남의 7경주 혼합 3등급 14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는 2번 바벨 히트, 바깥쪽으로는 7번 금마 사이킥, 그 안쪽으로 1번 제시의 꿈까지 초반 3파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1번 제시의 꿈이 이번 경주에서는 선행을 노립니다만 바깥쪽 7번 금마 사이킥 김태현 기수 빠르게 말을 몰아내면서 선두 자리를 차지합니다. 2위는 안쪽 1번 제시의 꿈, 3위는 2번 바벨 히트, 4위는 6번 콰트로맥스, 5위는 9번 스마트 모드가 뒤쫓습니다. 중약 하위권에 4번 패션 블레이드와 8번 장산바비, 4, 5마신 뒤에서 가장 하위권 쳐져 있는 5번 바람의 약속과 3번 스페이스 마린입니다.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7번 금화사이킥 계속해서 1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안쪽에 1번 제시의 꿈이 2위, 6번 콰트로맥스가 이제 바깥쪽에서 3위권 격차를 좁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4위는 2번 바벨 히트, 5위는 4번 패션 블레이드가 등장한 가운데 이제 모두 직선주에 접어들었습니다. 7번 금화사이킥이 근소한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안쪽 치고 나오는 2번 바벨 히트와 6번 콰트로맥스, 1번 제시의 꿈은 4위권에 밀려 있습니다. 7번 금화사이킥이 안쪽에 2번 바벨 히트와 함께 계속된 접전, 2번 바벨 히트가 역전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바깥쪽 2위로 밀려있는 7번 금화사이킥, 2번 7번 두 마리의 격차가 2마시차까지 벌어졌습니다. 3위는 6번 콰트로맥스, 바깥쪽 치고 나오는 4번 패션 블레이드, 2번 7번 6번 그대로 2번 7번 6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2번 바벨 히트 결국은 앞서 있었던 7번 금화 사이킥을 제치면서 2번 7번 6번 주파기록 1분 26초 7이었습니다. 부산 경남의 7경주 1400m 혼합 3등급 2등급의 1800m 부산 경남의 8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삼성도끼, 3번 다이아몬드 마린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3번 다이아몬드 마린이 빠르게 선두권을 노려나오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4번 미스터 스켓과 6번 장산도끼, 5번 BK존이 치고 나면서 선두권을 형성해 나갑니다. 3번 다이아몬드 마린이 1마신 앞서 있습니다. 2위는 안쪽 2번 삼성도끼, 바깥쪽 6번 장산도끼 두 마리가 겨루고 있습니다. 4위는 4번 미스터 스켓, 외곽을 돌면서 9번 판타스틱맨이 이제 4위에서 3위권까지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3번 다이아몬드 마린이 선두 이끌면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6번 장산도끼가 여전히 2위권, 그 안쪽으로 2번 삼성도끼, 바깥쪽에는 9번 판타스틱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4마리가 간격을 촘촘하게 채우고 있고 가장 안쪽 1번 그레이트 록이 5, 6위권, 바깥쪽 5번 BK존은 선두그룹 가장 바깥쪽에 5위권 달리면서 이제 뒷직선주를 중반 벗어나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3번 다이아몬드 마린과 바깥쪽 격차를 좁혀 나오는 6번 장산도끼, 이제 이때 승부수를 띄우기 시작하는 바깥쪽 9번 판타스틱맨 서승훈 기수입니다. 9번 판타스틱맨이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선두 자리를 노립니다. 9번 판타스틱맨이 이제 4코너 접어들면서 선두 안쪽에 6번 장산도끼와 함께 두 마리의 선두 다툼 속에 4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3위는 3위권 바깥쪽 5번 BK존과 안쪽에 2번 삼성도끼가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6번 장산도끼도 버텨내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도약해 나오는 9번 판타스틱맨, 6번, 9번 두 마리의 선두 접전, 남거리는 250m, 9번 판타스틱맨이 드디어 2등급을 제압할 듯 서승훈 기수와 함께 바깥쪽 선두로 부상했고 안쪽에 6번 장산도끼가 2위로 밀려있습니다. 9번, 6번 이때 빠르게 바깥쪽 격차 좁혀 나오는 7번 맨오브톱 최시대 기수입니다. 선두는 9번 판타스틱맨, 바깥쪽 옆에 나오는 7번 맨오브톱입니다. 9번, 7번, 6번. 9번 판타스틱맨과 7번 맨오브톱의 간격이 빠르게 좁혀졌고 그 뒤에 6번 장산도끼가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주파기록 1분 55초 3이었습니다.